두 번째로 칼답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별가 제이 상하입니다. 정말 사람마다 다 표현하는 방식이 다 남다르고 자신의 감정을 숨겨서 정말 알기 힘든 경우도 많죠. 하지만 이러한 사람들도 어느 한 행동을 보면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하는 내용을 집중해 주시고요. 지금 애매하게 썸을 타고 있거나 확신을 못하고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더더욱 보셔야 합니다. 어느 정도 확신이 서면 상대방이 고백을 안 하더라도 직접 하셔도 좋습니다. 지나고 나서 후회하는 건 정말 안타까운 일이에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바로 상대방이 관심 있을 때 하는 행동입니다. 참고하셔서 좋은 사랑 이루셨으면 합니다. 첫 번째로 상대의 일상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겁니다. 약속을 잡기 위해서는 쉬는 날 뭐 하는지 묻거나 할 말이 없거나 또는 취미가 뭔지 물어보면서 함께 하려 하기 때문이죠. 두 번째로 칼답을 합니다. 카톡을 보내면 대체적으로 답장이 빠르다는 겁니다. 남자는 상대와 연락하면서 빠르게 친밀감을 쌓고 싶어 합니다. 또 상대방이 뭘 하고 있는지 일상이 또 궁금하기 때문이죠. 세 번째로 리액션이 좋습니다. 관심 있는 여자 앞에서는 반응을 크게 크게 하고 아니면 과장해서라도 하게 됩니다. 끄덕끄덕 하면서 동의를 표하거나 제스처를 무언가를 취한다거나 간접적으로 공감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려고 합니다. 네 번째로 구체적인 외모 칭찬인 경우입니다. 단순하게 예쁘다가 아니라 특정 부위를 찝어서 칭찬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눈방울이 너무 예뻐, 단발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다, 오늘 옷 입는 센스가 너무 좋으신데요? 아무래도 칭찬받는 입장은 기분이 좋습니다. 남자는 자신이 관심 있는 여자에게 호감을 사기 위해서 칭찬을 합니다. 만약 여자 쪽에서 자신이 키가 작다고 콤플렉스라고 이야기를 해도 오히려 남자 쪽에서는 난 키가 작은 사람이 더 좋다, 더 매력이 있다, 귀엽고 어, 넌 키가 작은데 비율이 너무 좋아서 난 너무 괜찮다 라는 식으로 말이죠. 오히려 칭찬으로 받아칠 확률이 클수록 관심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다섯 번째로 눈 마주침이 잦고 장난을 겁니다. 보통의 남자라면 쑥스럽더라도 자주 쳐다보게 되어 있습니다. 관심이 가고 그만큼 또 보고 싶기 때문이죠. 자주 눈이 마주치는 남자가 있으시다면 관심이 있을 확률이 큽니다. 또 장난을 거는 것은 조금이라도 친밀감을 쌓고 싶어 상대에게 장난을 겁니다. 안 치는 유형도 있지만 이것도 하나의 표현 방식이라는 겁니다. 여섯 번째로 자기 자랑을 많이 하는 겁니다. 보통 사람마다 방식이 다르지만 본능적으로 마음이 드는 여성에게 자신의 장점, 즉 뭐 외모가 아니더라도 어필을 하려고 합니다. 도가 지나치면 역효과가 나지만 그런 건 중요치가 않죠.
관심 가는 여자가 있으면 무언가를 하더라도 보여주고 싶고 알려주고 싶고 어필을 해서 관심을 끌게 하죠. 하지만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남자는 관심 있는 여자에게 무조건적으로 잘 보이려고 하고 자주 연락하기를 원하고 자주 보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자주 보고 더욱더 사랑에 대한 감정이 벅차오르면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매하게 연락을 하는 남자에게는 오늘 알아봤던 내용 중에서 해당이 되지 않는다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남자가 관심을 보이는 것은 머리로 하는 것이 아니라 본능적인 행동으로 표출되기 때문이죠. 이것을 끝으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이상 이별과 제의 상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